변화의 시작은 엄마로부터. 엄마의 자존감을 통해 아이의 자존감을 높이고 싶은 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초등맘 라디오의 엄마 자존감의 힘입니다. 안녕하세요. 작가 임인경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내 아이 어떻게 키워야 할까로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보셨나요? 지난주에는 양육자와의 애착관계를 예로 해서 주 양육자의 조건 없는 사랑의 중요성을 인식해봤습니다. 왜 조건 없는 사랑이어야 하는지 기억하시죠? 조건 없는 사랑을 받은 아이들은 아인슈타인, 에디슨, 빌 게이츠처럼 자존감이 높아서 성공한 인생을 살 확률이 높다고 했습니다. 물론 이만큼 성공할 수도 있지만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뜻이죠. 하지만 여기에서 조건 없는 사랑에 대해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제 책의 한 구절을 인용한다면 지나치지 않고 모자라지도 않은 부모의 든든한 사랑. 그 사랑은 못 믿어와 다 해줘 버릇하지 않고 믿어주고 기다려줄 수 있는 사랑이어야 한다. 이 힘만 있으면 아이 스스로가 미래의 행복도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이다. 자, 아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는 것이 조건 없는 사랑이 아닙니다. 아이가 할 수 있는 것은 해주고 싶어도 믿어주고 기다려주는 것. 그것도 부모의 사랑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자, 잘 기억하시길 바라며 오늘 제 책의 두 번째 꼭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아이를 최고로 키우고 싶은 엄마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이를 잘 키우고 싶은 마음은 양육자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최고로 키우고 싶은 마음도 부모라면 욕심내 볼만 하고요. 하지만 최고란 무엇일까요? 여기에서도 최고의 기준이 중요합니다. 타인에게 인정받는 어떤 겉에 보이는 외모, 지위, 돈, 성적 이런 것들의 최고가 있겠고요. 스스로에게 인정받는, 스스로를 인정할 수 있는 최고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크게 둘로 나눠보고 싶어요. 자, 제가 왜 최고의 개념을 둘로 나눴냐 하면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 아이가 겁먹어하고 겁먹어하고 자신 없던 것을 잘 해냈을 때 우리 어머님들 뭐라고 하시죠? 엄지척하고 최고, 최고야! 라고 해주시죠. 그러면 그때 아이는 어떤 느낌을 받을까요?
그쵸? 어렵거나 두려웠던 것을 해냈으니까 자신감이 생기겠죠. 나중에 이제 잘할 수 있다라는 아이 어깨가 쭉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때 이렇게 말해주면 어떨까요? 와, 거봐. 너 전에 겁먹었던 거 이렇게 용기 내서 하니까 잘하게 됐네. 와, 멋졌어. 씩씩하다, 내 아들, 내 딸. 이렇게 말할 때는 또 어떤 느낌이 들까요? 물론 나중에 또 잘할 수 있겠죠. 자신감도 올라가고요. 또 제 책의 주제이기도 한 자존감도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글씨도 비슷한 이 자신감과 자존감의 차이 무엇일까요? 사전적 의미로 먼저 살펴볼까요? 많이들 사전적 의미를 찾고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저도. <laughs> 자, 자신감은 스스로 자, 믿을 신, 느낄 감 해서 어떤 일에 대하여 뜻한 대로 이루어낼 수 있다고 스스로의 능력을 믿는 굳센 마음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능력, 믿는. 자, 자존감은 스스로 자, 높을 존, 느낄 감. 스스로 자기를 높이는 마음. 스스로 품위를 지키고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 자, 여기서 포인트는 자기를 높이는 마음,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자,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지금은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아까 자신감은 능력을 믿는다. 자존감은 자기를 높인다. 존중한다. 그러면 사전적 의미 말고 실제 상황에서 어떻게 구분되는지 살펴볼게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을 때는 자신감과 자존감 둘 다 생깁니다. 우리 아까 예에서 봤듯이요. 그런데 자신감은 누군가와의 비교에서 우위에 있어야만 자신감이 생깁니다. 일 등 하면 자신감 최고겠죠? 저 사람보다 돈 많으면 자신감 올라갑니다. 저 사람보다 몸매도 예쁘고 얼굴도 잘생기고 예쁘고 그러면 가슴 쫙 펴지죠. 그 있잖아요. 어깨 뽕 올라간다. <laughs> 이런 말들 다 자신감이 높을 때 일어납니다. 그러면 일 등도 못하고 가진 거 별로 없고 못생긴 사람들은 다 자신감이 없을까요? 그것도 아니죠. 씩씩한 사람들 얼마든지 많아요. 그쵸? 그러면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뭘까요? 대체 뭘 믿고 그렇게 씩씩한 걸까요? 제가 말하지 않아도 감 잡으셨죠? 바로 이런 사람들은 자존감이 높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일 등만 하던 사람이 성적이 뚝 떨어지고 돈 많던 사람이 갑자기 돈을 잃게 되고 날씬하고 잘생기고 예뻤던 사람의 몸매나 얼굴이 망가지면 자신감만 가득 차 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낙담하거나 자존심이 세, 세, 어, 자존심이 세지고 열등감도 생기고 또는 자신을 하찮은 존재로 여겨서 우울의 늪에 빠지고. 자, 자신감의 이면에는 이렇게 열등감이라는 게 있어요. 자신감이 떨어지면 열등감, 우울감 이런 게 생긴다는 거죠. 어떤 사람이 자신 있는 일에 있어 항상 일이 잘 되지만은 않잖아요. 자신감만 있고 자존감이 없는 사람이 있대 이렇게 하락의 늪에서 나오려는 시도를 하질 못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자존심, 열등감 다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은둔형으로 숨어 살려고 했었고요. 예전에. 자, 그렇다면 자존감 있는 사람들은 이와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할까요? 비교 대상 자체에 나를 두지 않습니다. 내가 누구보다 공부를 잘해서, 누구보다 돈이 많아서, 누구보다 예쁘고 잘나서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존심도 열등감도 없어요. 자신의 단점을 그저 인정합니다. 내가 목표했던 것보다 성적이 조금 떨어졌더라도 나는 최선을 다했어. 나는 공부는 좀 못하더라도 이런 건 잘해. 내가 키고, 키가 작고 못생겼지만 그래도 나는 내가 멋져. 내가 지금 돈을 잃었지만 나를 잃은 건 아니야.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어. 이런 식으로 자신의 단점 아니면 뭐 어려운 점 이런 것도 인정해요. 그리고 객관화시켜요. 그리고 자신의 장점을 찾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아이들에게 심어줄 가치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님들이 먼저 이런 마음을, 자존감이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의 주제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오늘의 주제가 뭐였죠? <laughs> 맞아요. 아이를 최고로 키우고 싶은 엄마들. 자, 최고는 무엇인가요? 최고는 비교의 최상급입니다. <laughs> 영어로는 the best. 물론 여기서는 최상급을 사용하긴 했지만 어쨌든 우리 부모님들 옆집이랑 많이들 비교하시잖아요. 옆집 경제적인 것도 비교하고, 옆집 여자 너무 예쁜 것도 비교하고, 옆집 아이 공부 잘하고 예의 바른 것도 비교하시고요. 누구보다 나아야 하는데 누구도 하니까 내 아이도 지면 안 되지. 이런 경우에는 뱁새가 황새 쫓아가다 가랑이 찢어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잠깐 멈춰 서서 생각해 보세요. 자존감 있는 사람이라면, 자존감이 있는 뱁새라면 황새 쫓아가지 않습니다. 뱁새 혹시 인터넷에서 찾아본 적 있으세요? 보시거나. 뱁새가 얼마나 예쁜 새인데요. 비록 몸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돼요. 하지만 이렇게 솜 뭉치처럼 통통하고 귀여워요.
뱁새가 황새보다 못한 게 뭐가 있죠, 여기서? 다리 길이. 다리 길이가 짧아서 뱁새보다 빨리 달리진 못해요. 나는 것도 뭐 황새가 날개가 기니까 더 빨리 멀리 한번 날개짓 하면 휙 날아가겠죠. 다리 길이가 짧아서 황새보다 빨리 가지 못하지만 황새가 귀엽나요? 귀여운 면에서는? 황새는 귀엽다기보다는 좀 우아하죠. 하지만 뱁새는 뱁새 나름대로의 귀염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나의 단점은 인정하고 그리고 나의 장점을 찾아가면 그게 바로 최고인 거예요. 그 사람한테, 뱁새한테는.
자, 엑슨이랑 미국의 아이비엠 빼고 다 일본 기업이에요.
자, 요즘 부모님들 아이들 최고로 키기, 키우기 위해서 많이들 노력하시는데요. 제 책에 있는 예를 얘기 안 해드리고 가면 제가 서운할 것 같아서 살짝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제 책에서는 두 가지 사계, 사례를 소개했어요. 하나는 누나들만 있고 그 다음에 늦둥이 아들로 태어난 아이에 관한 이야기고요. 이 아이는 참 잘생기고 똘똘하고 예의도 바릅니다. 그리고 또 한 아이는 사실 형제인데요. 음, 엄마가 그 아이들을 성공시키겠다는 열망이 강해요. 그래서 어, 학원에 뺑뺑이 돌면서 어, 한, 지내는 아이들에 관한 얘기입니다. 첫째 아이, 첫 번째 아이 얘기를 들어보면은 어, 부모님과 누나들의 엄청난 사랑과 지지를 받으며 자란 아이, 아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는 사실 이 주변의 약자에 관해서 배려하거나 아, 동정하는 그런 마음은 부족한 것 같아요. 어머니도 그 아이밖에 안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세한 사례까지 설명하면 좀 얘기가 길어질 것 같은데요. 아, 그 반의 회장으로, 있, 그 아이가 회장이었지만 그 반에 또 왕따가 있었는데요. 그 왕따를 오히려 더 왕따, 외톨이로 만드는 그런, 어, 주도자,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아이더라고요. 알고 봤더니. 자, 그러면 그 아이는 현재 행복하고 나중에 행복할 수 있지만 주변에 있는 사람이 불편함을 겪을 수 있거나 불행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실 저도 이 아이와 이 엄마로부터 상처받은 게 있긴 하거든요. 제 책을 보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경우의 아이는, 아, 첫 번째 아이는 자신감 가득하고요. 자만심도 조금 있어 보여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에는 자신감, 자만감 이런 거는 좀 부족해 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엄마가 뭐 오로지 성적 요거에만 생각이 꽂혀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성공에 대한 열망으로 아이들이 혹사당하고 있어요. 아침 일곱 시 반에 시작하는 피아노 학원을 갔다 와서 바로 또 학교로 가고, 학교 끝나면 계속 학원을 뺑뺑이 다, 돌 다음에 밤 아홉 시가 되면 집에 들어오고, 그 다음에 자정까지 학원 숙제를 하다 자고, 숙제를 안 하고 자면 엄청 혼납니다.
심지어는 도서관에서 이 두 형제를 만났는데요. 엄마가 옆에 딱 붙어서 책을 읽으러 온 게 아니라 학습지 숙제를 하러 왔어요. 엄마가 잠시 자리를 비우면 도서관 뛰어다녀요. 자, 이 어머니들 두 아이의 사례를 보고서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둘 다 부모가 최고를 키우고 싶은 욕심이 보입니다. 그리고 둘 다 최고가 되기 위해 한 아이는 부모의 사랑에 길들여져 있고 무조건적인 사랑, 한 아이는 혹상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아이는 그 무조건적인 사랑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무조건적인 사랑은 아니에요. 내 아이만 바라보는 무조건 사랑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자, 물론 이 첫 번째 아이 현재 행복할 수 있어요. 행복합니다. 하지만 그 주변에 누군가는 행복하지 않을 수 있죠. 두 번째 경우 현재도 행복하지 않고 이대로 가다가는 나중에도 행복하리라고 장담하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 두 형제의 스트레스가 심한 걸 제가 가까이서 많이 봐왔거든요. 항상 지쳐 있었고 학원 다니는 거에 대한 불만도 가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책의 한 부분을 읽으며 정리할까 합니다. 자, 내 아이가 최고여야 한다는 엄마의 생각은 삭막한 경쟁에 아이를 던져놓거나, 던져놓는 거나 다름없다. 한 아이는 엄마가 아니면 뛸 수 없고 한 아이는 선생님이 아니면 완주할 수 없다. 엄마나 선생님이 언제까지 뛰어줄 수 없는데 그 이유는 누가 책임져 줄까? 변명만 하거나 책임을 떠넘기며 비겁하게 살아갈지도 모른다. 또는 최고가 되지 못한 자신을 비관하며 삶을 포기할 수도 있는 일이다. 다른 사람을 무시하며 사는 최고의 삶도, 주변 모두가 경쟁자로밖에 안 보이는 눈치 보이는 삶도 내 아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없다. 마주한 시련 앞에서 그들 대신 극복해줄 대상이 없다는 생각이 들 때면 그 아이들은 시련을 실패로밖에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다. 세상은 때로 혼자서 극복해야 할 시련의 대상이기도 하며 서로 같이 도와 이겨내야 할 의지의 대상이기도 하다. 우리 어른들은 아이들을 경쟁이 아닌 나다움의 가치를 찾으며 자라는 아이로 키워야 한다. 나다움의 가치와 너다움의 가치도 인정하며 서로 어우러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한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경쟁이 아닌 나다움의 가치, 너다움의 가치입니다. 자신감도 중요하지만 실패했을 때 좌절과 열등감을 극복하게 하는 게 바로 나다움의 가치입니다. 즉, 자존감이죠. 나만의 장점을 찾아 시련을 극복하고 타인의 가치도 인정하며 어우러지는 삶. 이게 바로 우리 부모가 지금 가져야 할 가치이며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줄 가치입니다.
자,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이제 도반장님께 바톤 터치하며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되세요. 작가 임인경이었습니다.